네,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근에 그 전장연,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전장연하고 이준석 그 국민의힘 당대표하고 설전을 벌이고 있고, 이런 걸 많이 보셨죠. 우리가 그 흔히 쓰는 말 가운데서 장애인이라는 말이 있죠. 장애인이란 말을 흔히 쓰는데, 한국에서는 장애인이라는 말을 쓰는 데에서 사실은 뭐 거부 반응이 별로 없어요. 그런데 일본에 처음 갔을 때 일본 사람들은 이 장애인이란 말도 이 장애인들에게 거부 반응을 준다 생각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가라다노, 그러니까 신체, 가라다노, 부자유, 후자유, 후지유나 뭐 히토라든가 같다라든가, 신체가 부자유스러운 사람, 메노 미에나 히토, 눈이 안 보이는 사람, 혹은 메노 후지유나 히토, 눈이 부자유스러운 사람, 아시가 부자유스러운 후지유나 히토 같다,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그 섬세하다고 해야 되나요? 사려 깊다고 해야 되나요? 우리 사실 한국 사람들이 왜 조센진 그러면은 굉장히 그 기분이 나쁘잖아요. 근데 일본 사람들은, 일본에 사는 사람들은 한국 사람을 조선인이라고 그냥 자기네들은 이제 차별적인 언어가 아닌데 한국 사람을 그냥 강코쿠진이라고도 하지만 조센징이라고도 많이 하더라고요. 우리가 들을 때 조선인이라고 딱 들으면 조선인이라는 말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굉장히 어감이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장애인도 우리는 그냥 흔히 쓰지만 막상 장애인들은 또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가라다노 후지우나, 부자유스러운 사람, 아시가 다리가 부자유스러운 사람, 메노 매가 부자유스러운 사람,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런 거를 이제 생각해 본다면은 이 장애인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신체가 그 장애가 없기 때문에 장애인들이 겪는 그 고통이라든가 또 차별 이런 거에 대해서 둔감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이 장애인의 애자가 이 돌석자에다가 원래는 잠깐만요.
네, 이 글자죠. 네. 죄송합니다. 갑자기 또 쓰려고 하니까. 네, 장애하죠. 이게 거리길 애자입니다. 거리길 애자. 이게 이제 의심말로 이자잖아요. 의심말로 이자는 노인이 그렇잖아도 거동이 불편한데 나이가 들어서 더더욱이 빨리빨리 걸을 수 없고 움직임이 빠르지 않는 이 노인네가 지팡이를 짚고 걸어가는 모습이단 말이에요. 그 지팡이를 짚고 걸어가는 노인네에게 이 돌뿌리, 돌멩이는 장애물이 되는 거예요. 거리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글자가 이제 줄여가지고 이제 이렇게 씁니다만 같은 글자입니다. 이 애자도 여러분 얻을 획득하다 할 때 얻을 득자에 이 오른편이잖아요. 조개를 줍는 장면인데 돌을 줍는 장면, 즉 노인네에게 거창스러운 이 자갈들, 돌들을 주워서 장애물을 치워주는 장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무튼 장애인이란 말은 이 어떻게 행동하는 데 있어서 부자연스럽다 이런 얘기죠. 부자연스럽게 만드는, 거치장스럽게 만들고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을 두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. 성경에서도 보면은 그 눈이 안 보이는 듣지 못하는 사람을 조롱하지 말고 눈 안 보이는 사람 앞에 걸림돌을 두지 말아라, 이런 그 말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장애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차별을 해서는 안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은 장애인 차별을 하지 않죠. 그리고 장애인들을 무시하지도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무의식 중에 장애인을 차별할 수도 있고 장애인들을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어요. 이런 표현들까지조차도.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전장연에서 오전에 그 지하철을 이제 지연시키는 작전을 피니까 그 이준석 대표가 뭐 장애인을 비하한 건 아닙니다만 그런 그 시위 행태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했는데, 그러면서 이제 설전을 벌어지고 있잖아요. 많은 정치인들은 이준석이가 이 장애인에 대한, 약자에 대한 어떤 그 철학이 부재하고 어떤 인격적으로 좀 장애가 있고 도덕적으로 좀 결함이 있고 따뜻한 가슴을 갖고 있지 못하다, 뭐 이렇게 공격을 하더라고요. 뭐 저는 진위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이 장애인에 대한 이 한자어는 이게 이제 지장을 초래하되 막을 장자죠. 가로막을 장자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사람도 장애물이 있으면 가는데 지장이 있잖아요. 그런데 장애인들에게 장애물은 걸림돌은 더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예전에는 사실은 뭐 계단만 있을 때는 이 휠체어 타는 사람이 돌아다닐 수가 없는 거죠. 지금 많은 지하철들이 경사로와 또 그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많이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이제 그 장애를 가지신 장애인들이 신체가 부자연스러운 사람들이 좀 돌아다니기가 훨씬 더 용이해진 건 사실인데, 아무튼 이들이 이 일반 그 정상인들 만큼 이 모든 그 시설들을 마음대로 자유스럽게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아직도 많은 곳에는 그 장애인에 대한 어떤 안 보이는 그런 그 이 뭐라 해야 됩니까? 장벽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막상 그런 장애를 갖고 있지 않으면 그들의 불편함을 알아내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런 방법을 써서라도 시위를 하지 않으면 이 정치권에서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정당 누려야 될 권리나 이런 거에 대해서 무신경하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불편이 계속되니까 그거를 어떻게든 해소하기 위해서 방법은 좀 잘못되었지만 그런 이제 시위를 통해서 권리 주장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아무튼 한자에서도 장애인의 이 애자는 거리낄 애자, 예, 그러니까 이 약자 앞에다가 장애물을 놓는, 그런 장애물 때문에 자유스럽게 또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장애인이다. 일본 사람들은 이 말조차도 귀에 거슬린다 해가지고 신체가 부자유스러운 사람, 귀가 눈이 안 보이는 사람 혹은 눈이 부자유스러운 사람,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. 근데 이런 장애인들이라는 이 언어보다도 아주 또 모욕적인 언어들도 많았죠. 우리가 예전에는 그 병을 가진 사람인데 병신이란 말을 썼죠. 이게 정말 이런 말 써서 안 되지만 지금도 이런 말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신체가 정상적인 사람에게 욕을 하기 위해서, 탓하기 위해서, 아니면 뭐 나무라기 위해서 이런 말을 써도 안 되겠지만 신체 부자유스러운 사람에게 이런 말을 쓴다는 건 더더욱이 안 되는 것이죠. 우리가 시각장애인도 뭐 옛날에는 뭐 장님이라고, 그죠? 예. 예, 장님이라고 그랬습니다. 예, 그러다가 이제 소경이라는 말을 썼죠. 예. 이게 그렇죠. 밤소자죠. 예. 소경이라는 말을 썼습니다. 소경, 뭐 장님, 뭐 이런 말을 썼는데 지금 이런 말 안 쓰고 시각 장애인 이런 말 쓰잖아요. 그러니까 언어도 그런 식으로 좀씩 고쳐주면 듣는 사람들이 차별을 안 받고 있다거나 자기네들을 무시 안 하고 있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겠죠. 한동안 우리가 그냥 뭐 거리에 청소부라든가 뭐 또 뭐 파출부 이렇게 부르다가 지금은 뭐 미화원 뭐 그 다음에 뭐 가정 가사 뭐 분담 뭔가 이렇게 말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서울대 농대 이러다가도 이제 뭐 생화학과 뭐 생물공학과 이런 식으로 이름 바꿔버렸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너네 아버지 뭐해? 저희 아버지 머리 깎는데 이발사 이러다가 이제 뭐 헤어 디자이너, 옷 만드는 데 이러다가 뭐 이제 의상 디자이너 이렇게 그런 말들이 사람의 객을 높여주는 거잖아요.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애인들에 대해서 언어 사용에 있어서도 조심을 해야 되고, 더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은 그들이 현재 정말 겪고 있는 어려움들에 대해서 우리가 미처 몰랐던 것들 좀 더 들여다보고 그들의 주장이 일리가 있으면 또 우리가 여유가 된다면 적극적으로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여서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. 차기 정부가 어떻게 하는가 지켜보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